먼저 이 제품 중 한 가지를 구독자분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른 아이티 채널 이퓨입니다. 요즘 플래그십 스마트폰 중심으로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텐엑스, 텐엑스 맥스, 텐알, 그리고 갤럭시 노트 나인, 그리고 엘지 브이포티 싱큐 등 다양한 제품들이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선 충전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전을 위해서 케이블을 연결할 필요도 없고 충전을 하다가 사용하기 위해서 케이블을 분리할 필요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무선 충전기를 선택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은 얼마 전에 국내에 출시가 된 벨킨 무선 충전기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양쪽에 있는 두 제품은 벨킨 십 와트 무선 충전 스탠드 제품이고요. 중앙에 있는 제품은 벨킨 십 와트 BOLD 무선 충전 패드 제품입니다. 먼저 이 제품 중 한 가지를 구독자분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먼저 이퓨 유튜브를 구독을 하시고 종 모양의 알림을 설정하신 후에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 중 한 분을 선택을 해서 벨킨 십 와트 무선 충전 스탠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선 충전기 크게 두 가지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스마트폰을 세워두고 사용할 수 있는 스탠드형 제품, 그리고 스마트폰을 이렇게 올려두고 눕혀서 사용하는 패드형 제품인데, 과연 벨킨 십 와트 무선 충전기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벨킨 십 와트 무선 충전 스탠드 제품입니다. 벨킨은 작년에 부스트업 제품으로 해서 충전 패드형 제품들을 출시를 했었죠. 저도 지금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출시가 된 제품은 바로 십 와트를 지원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이 충전 스탠드 제품은 이젠 눕혀놓고 사용하는 게 아니고 스마트폰을 세로 또는 가로로 거치를 해서 스탠드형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패키지 전면에 설명되어 있는 것처럼 아이폰 텐에스, 텐알, 그리고 텐엑스 맥스 제품은 물론이고 엘지 브이포티 싱큐, 갤럭시 노트 나인 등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즉 큐아이 치방식이죠. 치방식의 무선 충전을 제공하는 제품은 모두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품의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 개봉을 해볼 제품은 블랙 제품입니다. 즉 화이트 제품은 구독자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후면에 보면 이 제품이 십 와트를 지원을 한다는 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벨킨 제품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치 방식의 무선 충전기이기 때문에 공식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십 와트 충전, 오 와트, 칠 점 오 와트, 구 와트, 십 와트 중에 십 와트를 지원하는 제품들은 십 와트까지 안정적으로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패키지를 열어보면 보시는 것처럼 내부 패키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벨킨 액세서리는 잘 아시는 것처럼 애플에서도 공식 인증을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패키지 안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제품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오, 안 빠져. 아, 네, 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블랙의 스탠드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구성품은 보시는 것처럼 벨킨 무선 충전 스탠드, 그리고 전원 어댑터, 그리고 설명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품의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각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올려두고 세로 또는 가로로 올려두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제품 후면에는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전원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아래쪽에는 엘이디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의 가로등으로 올려놨을 때 충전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제품 전체적인 디자인은 굉장히 세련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올려두는 테이블 위 등에 접착되는 부분은 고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지 미끄러지지 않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을 올려뒀을 때 보시는 것처럼 무선 충전이 바로 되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죠. 아이폰 같은 경우는 칠 점 오 와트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칠 점 오 와트로 무선 충전을 하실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 와트, 칠 점 오 와트, 구 와트, 십 와트 무선 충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런 스탠드형 무선 충전기의 장점은 바로 스마트폰을 세워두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폰 텐에스, 텐알처럼 페이스 아이디를 지원하는 제품은 이렇게 그냥 올려뒀을 때 이렇게 올려두는 동작만으로 페이스 아이디 인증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런 스탠드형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한 동영상을 감상하시는 분들은 스탠드형 제품 같은 경우는 가로로 거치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선 충전을 함과 동시에 동영상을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벨킨 부스트업 십 와트 BOLD 무선 충전 패드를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개봉을 하면 네, 이렇게 내부 패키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블랙 색상에 보신 거, 이 제품 역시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고요. 무선 충전 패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패드형, 즉 아이폰을 올려두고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제품 후면에는 전원 포트가 위치하고 있고 앞쪽에는 엘이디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엘이디를 통해서 충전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역시 전원 어댑터를 확인할 수 있고 전용 전원 어댑터를 통해서 연결해서 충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 올려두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역시 최대 십 와트, 구 와트, 칠 점 오 와트, 오 와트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스마트폰을 빠른 속도로 충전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패드형 제품의 장점은 바로 이렇게 올려두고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즉 뭔가 떨어지거나 쳤을 때 이렇게 흔들렸거나 하는 문제없이 올려두고 사용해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이런 충전 스탠드형 제품이 마음에 드실지, 이런 충전 패드형 제품이 마음에 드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벨킨 부스트업 십 와트 무선 충전 스탠드 제품을 한 분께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이퓨 유튜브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신 후에 본 영상에 댓글을 주시면 한 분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아래 더보기를 참조를 하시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하게 구독자 여러분들께 뭔가 하나라도 선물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이벤트 지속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 많은 분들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